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음, 이렇게 중요한 행사를 앞두고 제가 몸 관리를 잘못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혹시 나중에 제가 좀 서 있다가 좀 불편하면 자리에 앉아도 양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음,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이 소설 한 편 써보기를 열망하는 작가 지망생이다, 이런 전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물론 소설 쓰기에서 왕도는 없습니다. 어떤 작가는 치밀하게 계획을 세워서 소설을 쓰기도 하고, 또 어떤 작가는 영감을 중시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책상에 가서 떠오르는 대로 이 소설을 쓰기도 합니다. 또 어떤 작가는 자기가 쓰려고 하는 이야기 중에서 가장 자기 마음속에 생생하게 떠오르는 그런 장면을 먼저 그린 다음에, 그런 다음 그 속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또 만들어 가기도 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쓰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먼저 장악하고 싶기 때문에 그 계획을 세우, 세우고 나서 소설을 쓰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소설을 쓰는 그런 방식에 대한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러한 방식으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해마다 문예창작론이라고 하는 그런 강의를 통해서 한 오십 명 정도 수강생이 들어와서 그 중에서 사십오 명 이상이 단편소설 한 편을 쓰고 나갑니다. 그러니까 창작 확률이 구십 퍼센트에 이르는 그런 소설 쓰기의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이러한 순서로 이야기를 한번 전개해 볼까 합니다. 어, 소설이란 무엇인가, 왜 소설을 쓰는가, 이런 것들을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시고요. 그런 다음 이제 소설을 쓰려면 소설의 소재가 있어야 되잖아요. 어떻게 소설의 소재를 찾을 것인가, 그리고 그 소재에다가 좀 살을 붙여서 어떤 줄거리를 만들어 보는 법, 이걸 아웃라인 작성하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웃라인 작성했으면 자기가 쓰고, 쓰려고 하는 그 스토리, 스토리의 주제는 무엇인가, 이 주제를 먼저 설정하고 나서 이 주제에 따라서 이제 아웃라인을 좀 변형을 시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이야기를 누가 할 것인가, 이제 누가 전할 것인가, 화자, 서술자 문제를 또 결정을 해야겠죠. 그런 다음 이런 것들이 다 결정되고 나면 소설의 설계도라고 할 수 있는 플롯을 짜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설의 플롯 짜기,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설은 무엇인가? 소설이란 무엇인가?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이 모두 다 아시는 것처럼 소설이란 허구입니다. 꾸며낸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소설을 쓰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 사실이라고 하는 것에 너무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처음 소설을 쓰시는 분들은 대개 이제 자기의 경험에서부터 소설을 쓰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더니, 그러다 보니까 사실에 얽매여서 어떤 사람은 한 발짝도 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 사실의 바닷속에서 빠져서 허우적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소설을 쓰려면 비록 자기가 경험, 자신의 경험에서 소재를 취하게 되더라도 이러한 사실을 취사 선택하고 상상력을 발휘해서 과장하고 또 확장해야 되는 것이죠. 여기서 이야기를 과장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뭐 허황되게 부풀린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마치 우리가 현미경을 들여다보고 그것을 확대해서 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그런데 가령 이제 우리가 흔히 일상에서 부부간에 어떤 자존심을 건드려서 부부싸움이 되는 경우가 그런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험을 가지고 자기가 소설을 쓴다고 하면 실제의 분노보다 더 지독하게 내면을 그려내고 또 많은 또 그 밖에도 자존심을 건드릴 만한 그런 사건들을 많이 만들어내서 이 사건을 이제 이야기를 만들어가야 되는 그 상상력을 발휘해서 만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소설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에 집착하지 말고 이렇게 얼마든지 만들어내 나가는 이야기다, 꾸며가는 이야기다. 이런 점에서 소설은 허구다. 이것이 가장 소설에서 이제 전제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에 집착하지 말아라. 상상력을 발휘해서 얼마든지 확대하고 꾸며나가라. 이런 이야기죠. 다음에는 소설의 힘은 리얼리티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좀 이게 소설의 힘은 리얼리티에 있다 그러면 방금 전에는 소설은 허구다, 이렇게 꾸며낸 이야기다 말해놓고 소설의 힘은 리얼리티에 있다, 사실성이 있다, 뭐 진실성이 있다 이러면 좀 모순되는 이야기 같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소설에서 말하는 리얼리티라는 말은 실제로 어떤 인물이 존재했느냐, 실제로 어떤 사건이 일어났느냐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 소설 속에서 어떤 그 논리성과 그 이야기의 논리성과 일관성 문제죠. 소설에서 논리성과 일관성을 가지고 독자를 설득해낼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바로 소설에서 리얼리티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소설을 쓰는 사람들은 그 소설을 다른 친구들에게 보여주죠. 그러면 그 친구들이 보기를 보고 이야기를 하기를 뭐 이런 이야기가 있냐, 이거 좀 개연성이 없지 않냐.
그러면 발끈해서 이거 실화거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실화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요. 이, 그 이야기를 가지고 어떻게 독자를 설득해낼 수 있냐 없냐, 이것이 바로 소설에 있어서 리얼리티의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유능한 작가는 바로 지금 옆에 앉아있는 사람이 뭐 우주인이라거나 아니면 유령이라거나 이런 것도 설득해낼 수가 있지만, 무능한 작가는 한 남자가 한 여자를 사랑했다 이런 사실조차도 설득해낼 수 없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소설에서 소설의 힘은 리얼리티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논리성과 일관성으로 이러한 독자를 설득해낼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소설에서 리얼리티 힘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소설을 쓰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작가들은 왜 소설을 쓸까요? 그리고 또 여기 오신 분들은 왜 소설을 쓰려고 할까요? 그것은 무엇보다도 삶에 대한 이해를 나누기 위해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 그런 권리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나나 또 내 가까운 이웃이 부당하게 그러한 권리를 억압당했다거나 아니면 침해받았다면 나는 그 억울함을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하고 싶고 동조를 얻고 싶고 또 가능하다면 부당함을 바로잡고 싶을 것입니다. 소설가가 소설을 쓰는 것은 자기의 생각, 어떤 인간이라든가 삶에 대한 이해를 다른 사람하고 나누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란 이런 존재다. 삶이란 이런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한다 하는 그러한 자기의 삶에 대한 성찰과 조망을 다른 사람과 나누고 싶은 욕망에서 소설을 쓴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르트르가 이런 말을 했죠. 하나하나의 책은 그런 구체적인 어떤 구체적인 소외로부터 어떤 특별한 소외로부터 구체적인 어떤 해결책, 구체적인 해방을 제안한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소설을 쓰는 것은 인간의 어떤 자유롭지 못한 상태를 보여주고 독자들에게 보여주고 함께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 하고 손을 내미는 그런 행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소설을 쓰는 이유는 뭐냐면 삶에 대한 이해를 나누기 위해서, 인간에 대한 이해, 삶에 대한 조망과 성찰, 다른 사람과 나누기 위해서 소설을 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작가들은 때로는 자신에 대한 성찰과 치유를 위해서 소설을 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작가들 버지니아 울프라든가 헨리 밀러, 그리고 이사벨 아엔데, 그리고 오에 겐자부로나 이청준 같은 그런 작가들은 다 자신의 트라우마를 소설 쓰기를 통해서 치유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요즘은 그 치유의 글쓰기, 치유적 글쓰기라고 하는 것이 많은 관심을 끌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소설 쓰기라고 하는 것도 치유의 글쓰기의 일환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그동안의 많은 연구자들에 의해서 그 자신의 경험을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세부적, 세부사항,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세부사항으로 기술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어떤 의미 있는, 그리고 일관되고 의미 있는 구성을 한 글쓰기가 치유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 소설 쓰기하고 많은 점에서 좀 부합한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는 소설 속에서 자신의 어떤 트라우마를 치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불행이라든가 슬픔 이런 것에 형태를 부여하는 것이죠. 형태를 부여하고